올해는 K콘텐츠의 대약진이 돋보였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전 세계적 인기에 힘입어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영화에 등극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와 눈물의 여왕을 비롯해 K드라마의 정수를 담은 작품도 세계 무대에서 두각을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발전, 게임 산업 발전.
우리 콘텐츠는 높은 문화의 힘을 바탕으로 세계 속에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최고 영예인 옥관문화훈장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연출한 매기강 감독의 품에 안겼습니다. 작품 흥행과 더불어 K컬처와 케이팝 등 연관 산업 소비재의 해외 진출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한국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라는 의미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만들었습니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를 연출한 김원석 감독과 눈물의 여왕을 쓴 박지은 작가에게는 방송 영상 산업 발전 분야 문화 포장이 수여됐습니다. 이 밖에도 해외 진출과 게임 산업 발전, 콘텐츠 산업 발전 등 네 개 부문에서 유공자를 표창했습니다.
기록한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 요리 개그 전쟁의 기획과 구성을
귀하는 콘텐츠 해외 진출
한국 예능과 K푸드의 위상을 드높인 흑백 요리사를 제작한 윤현준 대표와 모은설 작가 등 다섯 명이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모두 스물네 명이 수상했습니다. 만화와 애니메이션, 캐릭터 등 우수 작품도 선정됐습니다.
한국에서 협찬한 작품입니다.
누적 십억 조회수, 전 세계 아홉 개 언어 연재 실적을 달성한 만화 전지적 독자 시점에 대통령 표창이 수여되는 등 모두 열다섯 작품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단체는